평생 살 때 뇌를 일 퍼센트 사용한다는 말이 유행인데요. 과학적 증거가 있는 말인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과학적인 증거 없습니다. 아인슈타인은 그런 말 한 적도 없고 주로 알려져 있는 이야기는 아인슈타인이 죽은 다음에 뇌를 조사했더니 십 퍼센트인가 이십 퍼센트를 사용했다더라. 우리 보통 사람들은 평생 오 퍼센트 정도인가밖에 사용하지 못하는데 천재인 아인슈타인은 역시 대단하더라. 나머지 팔십 퍼센트나 구십 퍼센트 안에 천재가 되기 위한 능력 또는 초능력을 사용하기 위한 능력이 숨겨져 있을 거다 란 것들입니다. 누군가가 지어낸 엉터리 이야기로 전혀 과학적인 의학적인 근거가 없습니다. 일. 뇌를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 알아보기? 그런 방법이 없습니다. 현재 뇌의 부분 부분이 구체적으로 사용되는 걸 실시간으로 살펴보는 방법들은 몇 가지 있습니다. 핵자기 공명장치 등으로 각 부분에서의 혈액의 움직임 등을 관찰한다고 합니다. 하지만 죽은 아인슈타인의 뇌를 꺼내서는 어딜 평생 동안 사용했고 어딜 평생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는지 알아냈다는 건 말도 안 됩니다. 평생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는 걸 어떻게 장담하겠습니까? 그 부분은 늙지 않고 싱싱할까요? 이. 사용하지 않는다는 건 썩는다는 의미, 뇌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건 그 부분이 썩는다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 뇌는 각 부분마다 일하는 내용들이 다 다르며 따라서 늘 여러 곳이 복잡하게 사용됩니다. 시각에 관계된 부분, 냄새를 맡는데 관계된 부분, 손으로 뭔가를 만졌을 때 활동하는 부분, 자기가 의식하지 않고도 계속하는 호흡이나 소화 등과 관련된 부분, 조금 전 일어났던 일들 기억하고 있는 부분, 아주 먼 옛날의 기억들을 소중히 보관하고 있는 부분 등. 따라서 물론 어느 한순간에 모든 뇌 전체를 백 퍼센트 사용하는 경우는 없지만 결국 모든 부분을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돌아가며 골고루 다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처음엔 단지 우리의 잠재 능력을 강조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더 노력하면 우리 뇌는 얼마든지 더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거란 좋은 뜻으로 나온 말이었는지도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잘못된 엉터리 상식으로 사람들에게 퍼진 이야기입니다. 아무리 자료를 찾아보셔도 실제 어느 의사나 과학자가 그런 설명을 한 것은 찾으실 수 없을 겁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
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